자, 이제 라이브 합니다. 보고 계십니까? 유튜브에 틀었습니다. 유튜브에도 틀었고 여기도 페북에도 틀었습니다. 예, 연동했습니다. 유튜브와 지금 라이브, 유튜브 누가 들어오셨네요. 댓글을 한번 남겨봐 주시면 밑에다가 유튜브에도 댓글. 나 누나 유튜브에서 찾았어요. 댓글을 한번 그 유튜브에 한번 달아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. 유튜브에 댓글을 찾으시면 두 분이나 지금 들어와 계시는데 없나요? 유튜브에 안 뜨나요? 두 분은 들어와 계시는데, 유튜브에 두 분은 들어와 계시는데 프리즘으로 제가 지금 유튜브에도 띄우고 지금 이것도 띄웠거든요. 연결했거든요.
유튜브에서 안 돼요. 유튜브로 제가 지금 이걸 띄웠거든요. 일로 연동해가지고 유튜브에 지금 두 분이 들어와 있는 걸로 지금 돼 있어요. 두 분이 들어와 있는데 두 분이 들어와 있거든요. 두 분이 들어와 있는데 페이스북에도 뜨고 유튜브에도 지금 세 분 들어왔어요. 유튜브에 세 분이 들어와 있네요 지금. 근데 거기 글을 못 남기나요? 아, 이게 왜 이럴지. 일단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노래 한 곡 좀 해보고 다시 페이스북으로 넘어가든지 그렇게 할게요. 페이스북에는 이제 이런 기능이 없어요. 파켓 창이 이렇게 뜨는 이런 기능이 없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밑에 여기 뭐 후원 계좌가 있다 이런 게 없어요, 페이스북에는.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해보는데 페이스북에도 이게 공유가 돼요. 이렇게 유튜브는 또 공유가 돼요. 예. 소리질은 어떨런지 모르겠어요. 예. <clears throat> 소리질은 나의 평범함과 너의 존재스러움과 나의 방랑과 너의 평온함이 항상 엇갈리네.
나의 유혹과 너의 굳센 양심과 나의 사랑과 너의 냉정함이 항상 엇갈리네. 내가 걸어왔던 이 길에서 너의 의미는 무엇이었나? 나의 수많았던 아픔 속에서 너의 사랑은 얼만큼이었나? 갈 테면 가라지. 어차피 외로움은 나의 친구, 붙잡진 않을 거야. 또 올 테면 오라지. 어차피 한순간도 못 견디고 그리워질 테니까. 내가 걸어왔던 이 길에서 너의 의미는 무엇이었나? 나의 수많았던 아픔 속에서 너의 사랑은 얼만큼이었나? 갈 테면 가라지. 어차피 외로움은 나의 친구, 붙잡진 않을 거야. 또 올 테면 오라지. 어차피 한순간도 못 견디고 그리워질 테니까, 그리워질 테니까. 라이브로 했는데, 라이브로 통해서 방송을 하는데 이게 끝이 나야 동영상에 올라가는지 모르겠네요. 끝이 나야 올라가나? 뭐 일단 저는 방송을 이렇게 하고, 여러분들이 구독, 여러분들이 거기서 이렇게 뭐 활동하시는 거는 페이스북에도 뜨니까 페이스북을 보고 거기에다 기록을 해주시고, 예, 그럼 저는 페이스북을 보고, 예, 뭐 이렇게 한번 해보죠. 오늘 방송은. 예. 이 페이스북보다 유튜브에는 이 얼굴 색깔이나 이런 것도 좀 조절하는 기능이 좀 있어요. 뭘 하나 선택했는데 되게 뽀얗게 나오네. 예? 되게 뽀얗게 이렇게 참, 응? 좀 괜찮게 나오는 것 같은. <laughs> 네. 근데 지금 여기 페이스북에 지금 다시 뜨는 걸 보니까 위에 누가 있는지 그건 안 보이네요. 그게 좀 에러네. 유튜브에도 내가 누가 있는지 모르거든요. 이렇게 보면 두 분이 들어와 있는데요. 좋아요는 5개 눌러져 있는데요. 이제 페이스북 한 분, 나은 누님이 아마 페이스북에 들어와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. 예. 그래서 페이스북은 세 사람인데 유튜브도 지금 세 사람 됐네요. 예. 어떻게 세 사람이 됐지? 유튜브 못 찾았는데, 못 들어왔는데. 페이스북에 뜨는 게 그대로 뜨나? 위에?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누가 들었는지 모르는 거라, 이게. 4명 됐잖아요, 지금 4명 또. 누가 들었는지 당최 모르는 거라, 여기서는. 알 수가 없는 거라요. 박인영님 들어오셨네요. 박인영님이 들어오셨어요. 그래서 아는 거지. 예. 아, 이게 뭔가를 풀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나 모르겠다네요. 지난번에도 이랬거든요. 이거는 이게 좋은데 이거는 이게 안 좋아. 이건 좋은데 저거에 안 좋아. 중첩은 못해. 예.
유튜브에 자꾸 기록을 남겨야 된다 그러니까 유튜브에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. 네. 자, 또 그러면 유튜브에서 노래를 몇 곡 더 해보입시다. 누가 누가 있는지를 내가 지금 모르는 가운데 있어 지금. 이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이원화 방송, 이원화 방송이면 그러면 이 페이스북을 두 가지를 피해야 된다는 건데. 야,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. 이거 뭐 어떻게 풀어야 되나. 어디서도 지금 글을, 여기 페이스북에 오시면 글을 볼 수는 있겠네요. 그 쓰시면은, 글을 쓰면, 페이스북에다 글을 쓰면 글을 볼 수는 있어요, 제가. 예. 여기서는 지금 메시지가 안 떠요. 예. 나 누나가 한번 이야기해 보줘봐요. 페이스북을 찾을 수 있어, 유튜브를 찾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지금 유튜브를 찾을 수 있나요, 없나요? 못 찾아요? 페이스북은 딱 열면 찾아지는데 유튜브는 안 찾아져요. 그거를 어디에 답변을 하냐면 페이스북에다 답변을 하면 되죠. 여러분들이. 예. 뭔가 이거 좀 계정에 뭔가 좀 소통이 필요한데, 참 고민스럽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나? 시간이 흘러 갈수록 자꾸만 생각나는 너, 너의 탓이 아니라 미운 나의 마음이요. 잊으려 애를 쓸수록 더욱더 생각나는 외로움을 이기지 못한 나의 바보 같은 나. 기다리겠소 영원히 이 생명 끝날 때까지 사랑하겠소 영원히 저 태양 식을 때까지. 언젠간 다시 오리라. 행복했던 그 시간들 그래 꼭 올 거야. 난 기다리겠소. 기다리겠소 영원히 이 생명 끝날 때까지 사랑하겠소 영원히 저 태양 식을 때까지. 언젠간 다시 오리라. 행복했던 그 시간들 그래 꼭 올 거야. 난 기다리겠소. 난 기다리겠소. 난 기다리겠소. 소, 소, 소.
아, 이 방송이 연결이 이렇게 안 되니까 조금 기운이 빠지네요. 이렇게 하면 밑에 댓글도 좀 남기는 거를 여기서도 볼 수 있고 할 줄 알았는데 댓글을 못 남기게끔 지금 뭔가가 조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유튜브를 아예 못 찾습니까? 찾지를 못합니까? 자, 그럼 지금 이제 제가 한번 이걸 꺼볼게요. 유튜브를 끄고 페이스북으로 다시 올게요. 유튜브를 일단 끄고 유튜브에서, 근데 유튜브 끄고 나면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봐 주세요. 제게 업로드가 되는지.